제가 금번 8월에 이렇게 휴가를 첫 주에 다녀오면서 제 머릿속의 생각의 중심이 그래도 교회라는 거였어요. 교회. 여러분, 우리나라는요, 어느 도시를 가든지 어느 마을이든지 교회가 세워져 있어요. 어느 미국 목사님이 한국에 오는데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오다가 공중에서 서울 하늘을 밤중에 내려다봤는데 빨간 십자가가 여러 개 있는 걸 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한 것을 이렇게 목회자 잡지에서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어딜 가든지 그 십자가가 달려있는 건물 교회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해외에 나가도요, 한인들이 몇십 명만 있는 그런 마을이면 우리 한국 사람들은 교회를 먼저 세워요. 그래서 한인교회들이 세계 곳곳에 이렇게 수천 개 교회가 있는 거죠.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고 모태신앙이었기 때문에 그 교회에서 놀았고요. 어린 시절에 노는 것도 교회 마당에서 놀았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고 가끔가다 교회에서 잠자기도 했어요. 그게 너무 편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도 어느 곳에서든지 교회가 친근하기 때문에 교회를 찾아가는 거예요. 금번 8월에는 우리 교회 창립기념일도 있고 해서 제가 이 8월 달에는 교회론에 대해서, 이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도요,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에 머물러서 목회하고 있을 때 고린도 교회 이야기를 듣고 그 고린도 교회의 첫 번째 편지를 쓴 것이 고린도 전서예요. 그 첫 번째 편지를 써서 보냈는데 그 첫 번째 편지의 서두에 말씀이 오늘 말씀인데 여기 교회에 대한 말씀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어떤 교회인지 아십니까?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에베소 다음으로 제일 오래 머물렀던 18개월, 1년 반을 그 고린도에 머물면서 전도해서 예수님 영접한 사람들을 모아서 교회 공동체를 세운 게 고린도 교회예요. 당시 고린도는요, 아가야로 불리는 식민지의 수도였고요. 그리고 항구도시, 고린도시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항구가 있었기 때문에 항구도시 특성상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무역도시였습니다. 그리고 항구도시 특성상 뱃사람들이 오가며 저가며 현금으로 장사하고 그것을 가지고 흥청망청 뿌리고 하는 데라 쾌락과 즐거움을 추구하는 환락의 도시였어요. 그리고 타락의 도시였기도 하고요.
바울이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결신한 사람들이 별로 없었을 때 80km 이상 떨어진 고린도까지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 환락의 도시에서. 근데 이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이 비록 소수지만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면서 고린도 교회가 생긴 거죠. 근데 세월이 흘렀습니다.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그렇게 세워놓은 고린도 교회인데 3차 전도여행을 하는 중에 에베소에서 3년여간 머무르는데 고린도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들리는 거예요. 뜨겁고 열정적이고 열심히 있었던 고린도 교회가 은사 중심의 성령 중심의 그런 교회였던 고린도 교회가 어려움이 있게 됐다. 밖에서 이단들이 들어오고 유대인들이 막 들어와서 막 분란을 일으키고, 그리고 교회 안에 이파저파 나뉘어져서 서로 갈라져서 다툼이 일어나고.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 씁니다. 에베소에서. 내가 고린도에 곧 가겠다. 그러면서 먼저 편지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린도전서를 쓰면서 맨 앞에 인사말을 하는 중에 교회라고 하는 단어를 쓰게 되는 겁니다. 이 교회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그런 말이에요. 에클레시아라는 단어. 바울이 쓴 서신이 신약성경 가운데 13개가 있는데, 바울은 자신이 쓴 이 서신 가운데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만나게 되는 그런 공동체를 지칭하는데 가장 즐겨 사용한 단어가 헬라어 에클레시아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바울 서신에서 60번 이상 등장을 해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우리 성경에는 교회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도 하고 또는 모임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약의 다른 책들 다 합쳐서 바울은 교회라고 하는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를 엄청나게 많이 사용한 거죠. 바울은 이 서신을 쓸 때마다 이 교회, 곧 에클레시아에게 편지한다고 썼어요. 다 볼 수 없고 한 구절만 볼게요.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 말씀 한번 우리 다 같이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 쓴 그 1장 첫 구절에 교회라는 단어가 나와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여기서 데살로니가인의 교회, 데살로니가인의 에클레시아 라는 말을 썼어요. 이 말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라는 말이고, 그 교회에 대한 설명으로 앞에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래서 이 교회는 모임이라고 하는 이런 뜻이기도 한데 세상의 일반적인 모임과 구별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 안에 있는 모임이라는 거죠. 하나님과 예수님 안에 있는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1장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자, 이제 오늘 본문으로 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면서 바로 또 이 교회라는 말을 언급해요. 자, 1장 2절 말씀만 우리 다 같이 함께 보십시다. 1장 2절 자막에 나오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아멘. 저는요, 제가 34살에 목사 안수를 받고요, 서울의 신촌에 있는 그 연세대학 정문 맞은편에 있는 창천감리교회 부목사로 제가 부임을 해서 사역을 시작했어요. 여러 가지 부족할 때고 그냥 열정 하나 있을 때인데 그 교회 교육 파트의 교육 담당 부목사로 갔는데 신학생 전도사 한 명도 없이 첫 번째 1년에 유치부부터 청년부까지, 유치부, 어린이부, 청소년부, 대학생부, 청년부까지 저 혼자서 다 맡았어요. 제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그런 열정으로 그 해에 교회학교가 다 부흥했어요. 이건 지금도 저만 기억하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게 아무도 그것까지는 기억을 못하는데 세월이 지나서 그때 다 부흥했어요. 그런데도 제가 부족해서 그런지 그 사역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생겼고 힘에 부치는 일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게 이제 갈등도 생기고 교회학교의 부장 선생님과의 갈등도 생기고 또 교회학교 내 장로님들도 여러 분 계셨거든요. 교육부장, 교회학교장, MIF 지도부장 다 장로님들이 하고 있는데 그게 서로 의견 조율하는 걸 잘 못해가지고 어려움도 많이 생기고 그랬죠. 근데 그렇게 하면서 어렵게 어렵게 그래도 열심히 나름도 하면서 한 만 5년쯤 됐을 때, 제가 만 5년쯤 됐을 때, 아, 내가 이제 이 부목사를 어디 다른 데 가서 또 하겠나. 여기서 몇 년 더 하게 될지 모르지만 곧 담임 목사가 될 텐데 내가 교회를 개척하든지 아니면 조그만 교회에 담임 목사가 되든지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교회 담임 목사가 되든지 내가 이제 이 부목사에서 담임 목회를 나가게 될 텐데 내가 담임 목사가 돼서 이끌어가고 섬겨야 될 교회는 어떤 교회여야 되는가, 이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게 교회론이라고 하는 거죠. 교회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거죠. 교회란 도대체 뭐냐.
그래서 내가 담임 목회를 앞으로 한다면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내게 맡겨진 교회를 어떻게 섬겨야 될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노트에다가 그냥 제가 끄적끄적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론과 목회 철학. 내가 목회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야 되느냐? 또는 나는 목사로서 어떤 사역 철학을 가지고 목회해야 되는가? 그 당시에 노트에다 끄적거리면서 썼던 거, 그때 이제 98년부터 99년, 1999년 요때쯤인데, 그렇게 해가지고 노트를 찢어가지고 막 접어서 당시에 이제 목회자 수첩에다 끼워놓은 거예요. 지금도 있어서 가끔가다 꺼내보면 그 당시에 이렇게 기록들이 펜으로 막 적어서 해놓은 기록들이 있는데, 그 당시 그렇게 고민할 그때에 가장 먼저 내 눈에 들어온 성경 구절이 이 바로 오늘 본문의 고린도전서 1장 2절 말씀이었어요. 이게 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왜요? 교회라는 단어 때문에. 교회라는 단어 때문에. 이 말씀에서 바울이 교회라는 말을 쓰면서 그 교회의 의미에 대해서 말해주었거든요. 이 짧은 구절 가운데. 근데 이 구절로 인해서 제가 교회에 대한 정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교회의 정의가 세 가지가 나와요. 요 1장 2절에서. 첫 번째가 뭐냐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말이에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이 말은 고린도라고 하는 한 지역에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라는 말입니다. 풀었으면 고린도라고 하는 한 지역, 이걸 영어로 로컬이라고 그러는데, 그래 local church라고 그래, 지역교회를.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이 그 고린도라는 지역에 세우신 교회. 이걸 그대로 우리에게 이렇게 대비해 보면 제천이라고 하는 지역에 109년 전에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 이게 우리 제일교회입니다. 아, 교회는 이 땅의 어느 지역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이구나 하는 깨달음이 생겼어요. 요즘에는 이 local church의 개념이 좀 바뀌죠. 예, 얼마 전에 만나교회에서 미디어 교회를 개척한다고 그래요. 미디어 교회는 로컬이 없어요. 그 어떤 지역이 없어요. 그냥 인터넷상의 교회를 개척하는 거예요. 인터넷상의 교회를 개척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미디어 교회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저도 지금 심각하게 고민하는 것이 우리 제천제일교회 다음번에 교회를 개척한다면 미디어 교회를 개척해야 되지 않나. 근데 이 local church, 이 땅 위에 어느 지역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교회. 그러고 보니까 교회를 사람이 세우는 것 같은데 바울이 세계 곳곳에서 복음을 전해서 교회를 세웠는데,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저도 마음에 새겼는데 여러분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교회는 이 땅 어느 지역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입니다. 이게 교회. 교회는 이 땅 어느 지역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다시 말하면 교회는 곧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곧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진 사람들인 거예요. 우리가 무슨 잘나서가 아니고 때묻지 않아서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는 세상에서 때묻고 죄도 많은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것을 대속해 주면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그래서 그 때가 벗겨지고, 그래서 성도라, 거룩한 무리라고 하는 이름으로 불리게 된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교회라는 거예요. 예? 저는요, 이 말씀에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신학대학 4년을 나오고 신학대학원까지 나왔는데, 그 신학교 강의실에서 많은 신학을 공부하면서 조직신학, 거기에 교회론 이런 것도 강의 듣고, 신학대학원 시절에 교회론 세미나라고 하는 한 학기 그런 세미나에 들어가서 내가 외국 사람의 원서를 번역해가면서 그걸 발제도 하고 그랬었는데, 교회론에 대해서 교회가 주님의 몸이다, 뭐 교회가 이게 은사 공동체다, 뭐 그런 거 다 이렇게 했는데, 새삼스럽게 나이 40이 다 돼서, 나이 40이 돼서 아, 교회가 공동체를 뜻하는 거구나, 교회가 건물보다는 사람을 더 중요시 여긴 거였구나 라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끼게 된 것에 대해서 제가 부끄럽기도 하고요, 스스로 한심하게도 생각되어졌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분명히 새겼어요. 마음에. 교회는 공동체구나. 건물을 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공동체를 만드는 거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를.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죠. 여기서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그게 교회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의 모임이 교회라는 겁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이 또 나오는 거죠. 여러분, 교회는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이게 교회라는 거예요. 제가 39살 때 이 말씀을 통해서 충격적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교회 건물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 그 신앙이 성숙되어지고 행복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이 모이는 그 인원이 10명이든 20명이든 100명이든 1000명이든 그것이 그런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것이 목사의 할 일이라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여러분, 우리 제천제일교회가 이 제천에 세워진 지가 올해가 109년이에요. 1907년 8월 23일 날, 우리 교회 연혁에는 1907년 8월 23일 날 첫 예배를 드렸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 109년 전에 이 교회가 세워졌다는 말입니다. 근데 이 교회가 세워진 것은 109년 전에 교회 건물이 세워졌다는 것이 아니라 109년 전에 10명의 예수 믿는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래서 그때 그리스도인의 모임인 교회 공동체가 이곳에 처음으로 생겼다는 거예요. 당시 역사에서 분명히 밝혀지진 않아서 이게 좀 약간 애매한데, 미국 북장로교 선교사가 전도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생겼다는 그런 설도 있고요. 또 저 경기도 이천 쪽에서 전도인들이 와서 전도해서 복음을 받아들여서 생겼다는 설도 있고요. 아니면 제천 출신으로, 여기 제천 신월리 출신으로 한국 감리교의 초대 목사가 된 탁사 최병헌 목사님이 한 두세 주 제천에 내려와서 1902년도에 내려와서 한 몇 주간 이렇게 머무르면서 그때 전도해서 됐다는 그런 설도 있는데, 증명할 자료들이 없어서 분명하진 않지만 제천의 이쪽 지역의 초대 신자 10명이, 이종수 씨를 비롯한 10명이 첫 교회 공동체의 모임을 시작했다. 1907년에. 이게 교회 연혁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지나간 역사 가운데 그러면서 이 제천 지역에 다른 마을 교회가 부흥하면서 교회가 없는 그런 마을에 땅을 사서 건물을 짓고 그리고 속회를 띄어서 그쪽 사람들 이렇게 보내서 교회를 개척한 게 제천 지역에 14개 교회를 분립개척 설립했고요. 해외 태국에는 2개 교회를 또 그렇게 세웠고, 또 1개 교회가 태국에 있는데 그거는 이미 세워졌던 교회가 다 이제 없어지게 되니까 그 교회에 또다시 우리가 지원하고 교회 공동체를 살리는 일을 해서 태국에는 3개 교회까지인데 엄밀히 처음 말한 거로 따지면 2개 교회를 처음부터 이렇게 세웠고, 최근에 필리핀의 산타마리아의 선교센터를 지으면서 거기가 100여 명이 넘는 현지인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교회가 됐으니까 그것까지 따지면 17개 교회를 우리가 개척 설립을 했죠. 태국에 하나 더 치면 18개가 되겠죠. 참으로 귀한 일들 해낸 우리 제천제일교회의 자랑스러운 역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진 교회가 우리 교회죠. 앞에 선배님들이, 우리 원로장로님들도 여기 계신데 앞에 그런 장로님들이, 그 성도님들이 그런 일들을 해왔다는 거죠. 여러분, 이 땅의 교회들은 우리 주님이 세우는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세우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 주님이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가장 기억해야 될 한 명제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 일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 일을 기뻐하세요. 예수 믿고 영접하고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가 형성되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거죠. 몇 년 전에, 한 5, 6년 전쯤 되나요? 우리 제천의 강제동에 새롭게 택지지구가 정해지고 구획이 정리되고 아파트 단지들이 들어설 계획이 세워지면서 서서히 그 계획이 실행되어져서 아파트들이 이제 건립되어지고 막 그럴 때쯤이었는데, 우리 원로장로님들 가운데서도 그런 말씀하시는 분 있고 또 몇몇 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이 강제동에 새로운 택지가 조성되고 아파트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선다는데 그곳에 교회가 없으니 교회를 개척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제일교회 밖에는 그것을 감당할 교회가 없습니다. 우리 제천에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 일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몇몇 분이 계셨어요. 근데 제가 사실 그 말을 처음 들었을 때 한 5년 전쯤에, 그때 우리 교회 부채가 아직 많이 남아있을 때거든요. 지금도 좀 이렇게 부채가 좀 남아있지만 그땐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남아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이게 성전을 건축하고 부채 때문에 몇 년 동안 그렇게 왔는데 새로운 개척교회를 하는 게 저는 뭐 마음에 와닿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감히 우리가 지금 할 수 있겠나 그런 생각에 제가 엄두도 내지 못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2, 3년 지나면서 아파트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서기 시작하는데 그럴 때 그곳을 지날 때마다 아, 여기에 교회 하나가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아니 할 수가 없었어요. 종교부지 나왔다 그러는데 알아보니까 위치도 그렇고 가격만 많이 비싸고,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정말 교회 하나 없는 이쪽 동네에 그쪽에 교회 하나 생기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만 막연히 하고 있다가 재작년쯤에 2년 전쯤에 감당 못할 것이 또 뭐 있겠나, 이제는 우리 좀 해볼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은 교회 세우는 일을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건 제가 기도 가운데 깨달은 거예요. 우리가 지금 힘에 부치고 어렵더라도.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강제동 쪽에 교회를 세우면 어떻겠느냐고. 그랬더니 우리 장로님들하고 같이 의논하는데 우리 장로님들도 다 좋다고 나중에 그렇게 함께 결론을 냈어요. 이게 다른 교회에서는 쉽지 않은 얘기인데 우리 교회는 전통이 그렇게 세워져 있어서 그런지 교회 하나 더 없는 지역에 개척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주 좀 쉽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장로님들이 또 그렇게 뜻을 모아줘서 그러면 우리 부지를 알아보러 다닙시다. 그래서 부지를 알아보러 다니는데 그게 또 쉽지가 않았어요. 이것저것 거의 다 뒤지는데 이제 막 땅값은 들썩거리기 시작하지, 막 오르려고 막 그러지, 한창 그럴 때였습니다.
그러다 우여곡절 끝에 작년 초에 우리가 강제동에 450평 땅을 구입하게 된 거죠. 그래서 하여튼 땅을 구입을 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 지금 17년째 사역을 하고 있는 이명환 목사님을 개척교회 담임 목사로 파송하기로 그렇게 의견을 모았습니다. 강제동이라고 하는 것이 이 이름이 참 이상해. 강제동. 그래서 마치 강제로 우리를 개척시키는 것 같아요. 하여튼 이 보니까 한문으로 강강자에 모두 제자, 모든 제자 또는 모두 제자라고 하는데, 이 이름이 강제적이고 좀 세니까 그 모두 제자를 어조사 저자로도 읽어요. 그래서 강저동이라고도 읽는데, 이게 조금 완화되니까 요즘에 이름을 강제동에서 강저동으로 이렇게 이제 바뀌는 추세인 것 같아요. 시에서도 그렇게 이름을 쓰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그렇게 놓고 이명환 목사님 보고 기도하면서 준비하라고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기도하는 중에 강저동에 그 지역 이름 강저라는 이름을 쓴, 뭐 교회도 별로 없지만 그런 이름을 쓴 교회가 없어서 그 지역의 중심이 되겠다는 의미로 그 강저라는 이름을 쓰고, 그 강저동의 맑은 시내가 같은 교회, 맑은 시내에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쉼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교회상을 그리면서 강저 시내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썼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뭐 확정을 지은 건 아니고, 그러면 써서 붙여서 걸어보고, 예, 이름 있고 누군가가 절대로 저 이름 쓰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접지 뭐. 그래가지고 이제 강저 시내교회라고 이름을 이렇게 가안으로 붙여놓게 된 거죠. 올해가 우리 제일교회 창립 109주년인데 내년이 110주년이죠. 그래서 110주년이 되는 내년에 창립 110주년 기념교회로 봉헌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현재 우리가 산 땅에 그 450평 땅에 건축을 얼마나 할 수 있나 했더니 바닥 면적 90평이 최고 맥시멈이더라고요. 그래서 바닥 면적 90평에 2층에다가 사택하고 그 담임 목사 집무실 그거 넣어서 30평을 넣어서 120평 규모로 설계를 하게 됐어요. 근데 여러분, 교회는 건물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천 강저동에 교회 공동체를 하나 만드는 일, 이것이 참으로 귀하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그 공동체를 만들려면 공동체에 모이는 장소도 중요하겠죠. 여러분, 우리 제일교회가 창립 110주년을 기해서 제천에 새로운 교회를 세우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땅의 교회들은 우리 주님이 세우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한다는 것이 참으로 귀한 사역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 일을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